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말씀을 사모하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오늘도 바라보시고 여러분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음성, 음성에 친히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어, 믿기 힘드시겠지만 제가 한때는 몸짱이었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안 믿으시지요? 저희 아들이 지금 막 운동을 해서 몸이 딱 좋은데요. 옛날에 제가 그랬어요. 그런데 운동해서 몸이 언제 좋아지냐? 조금 이렇게 말하면 맞는지 모르겠지만 몸을 괴롭힐 때 몸이 근육이 붙습니다. 몸을 편하게 놔두면, 몸을 안 쓰고 잘 보관하면 그 몸은 근육이 금방 빠집니다. 참 신기한 건 근육 빠지는 건 금방이에요. 근데 근육이 붙는 건 쉽지 않아요. 언제 근육이 붙냐? 몸을 괴롭힐 때. 우리 신앙도 그렇고 우리의 삶도 그런 것 같아요. 때로는 어렵다라고 생각하고 지금이 참 힘들다라고 생각했는데요. 지나고 나면 그때 제가 성장해 있더라고요. 유학 시절 또 개척교회 담임 목사, 부목사로 이렇게 좌충우돌하며 지낼 때, 어려움 겪고 있을 때 그렇게 어머님 같은 권사님들, 아버님 같은 장로님, 권사님들이 제게 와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장 목사님은 큰 목회 하실 것 같아. 아멘이죠. 그래서 제가 제주중앙교회에 왔잖아요. 큰 목회 하실 것 같아. 위로의 말씀을 전해 주신 것 같아요. 그런데 바꿔 말하면 그 어려움으로 사람이 자라나고요. 죄송하지만 그 고통 가운데 사람의 깊이가 주님을 더 가까이 함이 그때 드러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다 그렇게 고난 가운데 성장하는 것만은 아니에요. 고난 때문에 진짜 넘어지는 사람도 있고요. 안타깝게도 그 어려움 때문에 다시금 못 일어난 사람도 있어요. 고난에 주님을 더 닮아가고 고난에 더욱더 성장하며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더욱더 찬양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제주중앙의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베드로 후서의 말씀을 나누는데, 이 베드로후서, 베드로가 교회에 쓰고 있는 편지입니다. 근데 베드로후서가 적혀질 때 베드로 그 교회가 겪고 있는, 베드로와 교회가 겪고 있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로마로부터의 박해가 점점 심해지고요. 뿐만 아니라 유대교 종교 지도자들과 그들의 모호한 이야기로 인하여 교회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박해와 연단이 길어지고 있으니 배교자들이 속출하고 정말로 넘어지는 사람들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교회의 최고의 리더십인 베드로도 이제 옥에 갇혀 점점 점점 자기의 삶이 끝으로 가고 있다는 것을 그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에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교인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지금 이 고난의 순간 어떻게 하면 잘 이겨낼 수 있을까? 아비가 아들에게, 아비가 딸에게 말하듯 오늘 베드로 후서의 말씀을 적고 있는 겁니다. 이번 주에 베드로 후서의 말씀을 살펴볼 텐데요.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권면의 말씀, 위로의 순간 이길 수 있는 말씀으로 붙드셔서 그 고난 가운데 승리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에 베드로는 제일 먼저 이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을 제시하는데요. 이 절 말씀에 등장합니다. 일 장 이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아멘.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우리 구주 예수를 더 알므로 우리에게 그때야 은혜와 평강이 더욱 많아진다고 얘기해요. 삼 절 말씀에도 후반부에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라고 반복돼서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고난 가운데 이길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은요, 주님을 아는 겁니다. 주님을 아는 거예요. 예전에 한참 불렀던 찬양에서 예수 더 알기 원하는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여러분, 예수님 더 아는 게요, 우리의 평생의 소원이에요. 우리가 주님을 진정으로 알 때요, 이 안다는 건 그저 지식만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깊은 교제를 가져가는 거거든요. 여러분, 고통 가운데, 연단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요, 예수님을 더 아는 기회가 되는 사람은요, 오늘 본문 말씀처럼 그의 삶 가운데 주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더 많아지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오늘 여러분 기도하실 때요, 주님 이거 주세요, 이거 이뤄주세요, 이 막힌 문 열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 좋아요. 그런데 그때 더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예수의 뜻을 알기 원합니다. 예수님 마음 알기 원합니다. 내가 예수님과 진정 친교하며 친밀한 교제를 나누길 원합니다. 그렇게 할 때 주님이 먼저 여러분의 마음과 심령 가운데, 가정 가운데 오늘 말씀처럼 은혜와 평강을 더욱 많아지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이야기예요. 두 번째, 어떻게 이겨내냐, 고난과 고통을 어떻게 이겨내나, 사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베드로 사도는 우리가 고난 당할 때에 어디요? 예수님의 신성한 성품에 참여할 수 있는 순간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신성한 성품이라고 고백되고 있는데요, 여기서 신성한은 거룩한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거룩한 성품을 언제? 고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그제서야 닮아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고난 가운데 욕정으로 정욕으로 승질 부리는 사람도 있지만, 어려움이 차가, 차가, 찾아오면, 우리가 힘든 일이 찾아오면 인내를 배우기도 하고요, 연단을 배우기도 하고요. 그래서 거기 뒤에 오 절에서 팔 절, 칠 절 말씀에 그 덕을 쭉 성품이 어떻게 참여가는지 이렇게 이야기하고 구체적으로 써놨어요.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여러분, 언제요? 어려움 당할 때 예수님의 성품을 그제서야 우리가 닮아간다고요. 여러분, 어려움을 통해서 주님이 우리를 예수님 닮은 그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로 빚어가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빚어지고 있어요. 여러분, 만져지고 있어요. 오늘 주님, 그 주님의 모습을 닮아갈 때 여러분을 통해 그 고통을 이겨내는 여러분의 모습을 통해 자녀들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길 원합니다. 여러분의 그 고통을 이겨내고 기도하며 인내하는 모습을 통해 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귀하다라는 것을 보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 성품을 주님이 우리에게 심어주시고 그때 빚어가실 때에 하나님이 고통도 이겨내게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세 번째, 베드로가 고통을 이겨낼 수 있는 그 지혜를 십 절 말씀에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십 절 말씀 함께 다시 한번 읽기를 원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넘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실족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굳건히 끝까지 승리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오늘 분명히 얘기해요. 형제들아, 더욱 힘써 흔들릴 때마다, 넘어질 것 같을 때마다 뭐 보라고요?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래요. 주님이 부르심을 보고요, 주님이 나를 택정해 주셨음을, 주님이 나를 택해 주셨음을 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사하다가 힘들면 어떻게 해요? 세우신 주님, 그거에 감사할 때 견고해져요. 교사할 때 힘들 때 주님이 나를 통해서 그 일을 이루시는구나 기뻐하며 그 일 버텨낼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부르심, 택하심이 흔들리면요, 자기 능력으로 그거 다 감당하지 못해요. 저는요, 제가, 우리 장로님들이, 우리 권사님들이, 우리 집사님들이, 우리 속장님들이요, 주님이 저를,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셨음을 굳게 하시기를 원해요. 그래서 그 굳게 하심으로 언제든지 실족하지 않고 고난 가운데 더 빛나는 복된 주님의 택하심 받은 자, 부르심 받은 자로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십일 절 말씀에 오늘 말씀은 이렇게 끝나고 있습니다. 서론에서 이미 그렇게 세 가지 예수를 알므로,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감으로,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함으로 고난을 이겨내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베드로는 그렇게 하면 십일 절에 이렇게 한다고 결론 내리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라고 약속합니다. 사랑하는 제주중앙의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 이겨내시는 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주 안에서 이겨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때 고난이, 어려움이 여러분을 넘어뜨리지 못할 줄 믿습니다. 오히려 성, 영적인 주님 주시는 근육이 단단해져서 주님의 사람으로 굳건히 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성도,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